자, 지금 현재 수능 영어 사 등급 정도의 영어 실력을 가지고 있는 학생이 토플 팔십 점, 아이엘츠는 육 점 오, 듀오링고는 백십 점이 목표일 때 저희에게 많이 궁금해하는 것들을 모아서 영상으로 찍습니다. 자, 일단 목표 점수, 즉 팔십 점, 육 점 오, 백십 점 받는데 얼마나 걸리냐. 당연히 여러분 그거 모릅니다. 알 수가 없어요. 너무너무 변수가 많죠. 하지만 그래도 이제 가장 조금 걸린 사람들은 그럼 얼마나 걸렸냐. 하루에 일곱, 여덟 시간, 즉 하루 종일 공부를 하면서 매일매일 주중에 공부를 한다라고 했을 때 정말 빨리 끝내는 분들은 삼 개월, 사 개월이고요. 만약 하루에 세 시간에서 네 시간 공부할 수 있다. 즉, 뭐 저녁 시간만 공부할 수 있다라고 하면 최소한 팔 개월 빨리 끝낸 분들이 요 정도 걸리는 건데, 그렇다고 여러분 제가 지금 사기꾼처럼 다 된다 아니고 이게 가장 빨리 끝낸 사람들이다. 얼마나 걸릴지는 저희도 아직 안 가르쳐 봤기 때문에 알 수가 없습니다. 자신이 없는 게 아니고 그게 정말 솔직한 거예요. 변수는 너무너무 많거든요. 자, 이 번. 하루 종일 공부할 수 있다. 학원에서 몇 시간 있어야 되냐? 아, 당연히 그건 여러분 자유죠. <laughs> 네. 저희는 과외 시스템인데요. 여러분 있고 싶은 만큼 있으면 되는 건데 가장 많이 하시는 선택, 그리고 저희가 추천하는 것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대여섯 시까지 저희와 같이 공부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 사이에 뭘 하냐? 저희 시스템 대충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과제를 하고 선생님을 만나는 거거든요. 요거를 삼십 분 단위로, 그러니까 영상 보고 과제하고 선생님 삼십 분 만나고, 요거를 하루에 세 번 진행하는 분도 있을 수 있고, 또는 요거를 두 번 진행하는 분도 있을 수 있고, 그러니까 이분은 혼자 공부하는 시간이 더 긴 분이고요. 이분은 혼자 공부하는 시간이 좀 짧겠죠. 그러니까 뭐 두 시간 공부하고 삼십 분 만나고, 두 시간 공부하고 삼십 분 만나고, 두 시간 공부하고 삼십 분 만나고 이렇게 되든가, 아니면은 세 시간 공부하고 삼십 분 만나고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그렇게 그냥 단순히 영상 보고 과제하고 선생님 만나는 것뿐만이 아니고 단어도 외우는 시스템이 파워라고 준비가 돼 있고, 말해보카라는 말로 소리를 내서 단어를 외우는 앱도 학원에 와서 하시게 됩니다. 자, 비대면 과외, 그 화상으로 하는 과외는 언제 받을 수 있냐? 요 시간 사이에 가능하고, 이거는 스케줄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연락을 주셔야 돼요. 저희가 학생의 스케줄과 선생님의 스케줄을 최대한 맞추려고 노력을 하겠죠. 자, 지금 이 수능 사 등급 이분들의 특징이 뭐냐? 당연히 다 다르겠지만 요게 일단 가장 커요. 어떤 리딩 같은 걸 해석을 할 때 정확한 근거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대충 단어 뜻 보고 음, 이런 뜻 아닌가? 이게 아예 습관이 돼버리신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.
그래서 이제 요거를 교정을 해야 되고, 그래서 가장 먼저 듣게 될 반은 내비게이션이라는 반이 될 거예요. 요때 그 안 좋은 영어 해석하는 습관들, 느낌으로 하는 거 전부 고칠 거고요. 그리고 요때 어떤 스타일의 사람인지, 즉 어떤 과목을 잘하는지 못하는지, 해결이 가능한지 안 될지 요 전략을 짜서 어떤 과정으로 나머지 수업을 듣게 될지를 정하게 될 거예요. 그래서 반 이름이 내비게이션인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분들 보면은 제 예를 들어서 I found it difficult, 나는 찾았다 그것을 어렵게 이렇게 해석을 한다라든지 아니죠. I became to attend school, 나는 되었다 학교에 가게, 나 학교에 가게 되었다 이렇게 한다라든지 I was studied, 난 공부했다 또는 나는 공부당했다, 누가 나 공부시켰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분들이 많죠. 이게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그러면 해석은 그건 뭐 지금의 포인트가 아니니까 나중에 배우세요. 네, 요 정도면은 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거, 지금 수능 영어 사 등급의 학생이 저희 학원에 궁금해 하시는 거 해결이 되지 않았나 싶네요. 네, 감사합니다.